아휴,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어느 바보가 세상에 요즘 같은 시국에 클럽에 가는 메이크업을 찍겠습니까? 이 영상을 위해 어그로를 끌었다, 미안하다 같은 상황인 건데요. 지금 오늘 메이크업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코로나 블루 이러면서 좀 우울해하기도 하고, 요즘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좀 많이 풀어졌죠? 그래서 사람들도 만나지만 마스크 착용은 잊지 않고 위생 습관도 철저히 지키고. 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신천지에 이어 이태원 클럽에서 굉장히 또 많은 숫자의 확진자가 늘어나 버렸잖아요. 이게 대체 무슨 일입니까? 예? 그냥 다 같이 모여있는 곳엔 최대한 자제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원래는 저도 뭔가 뜻깊은 일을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회사랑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잠잠해져서 여기 지나가나 싶었는데 다시 이렇게 조금 사태가 또 생기는 바람에 여러분들이랑 좋은 취지의 일을 함께 하고 싶어서 포클린이라는 브랜드와 저희 소속사 화이브라더스 그리고 저랑 함께 캠페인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소외된 계층에 마스크를 기부할 수 있는 캠페인인데요. 지금 판매되고 있는 이 페이스 마스크 한 상자에는 50매의 마스크가 들어있는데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면 그 수익금으로 독거노인 종합지원센터에 직접 마스크를 기부하신다고 합니다. 뭐 어디 가도 마스크가 사실 부족하진 않잖아요. 그리고 소외계층 중에서는 마스크를 구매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세요. 뭐 금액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또 마스크를 또 잘 고른 게 요새 여름이잖아요. 굉장히 습하고 마스크를 쓰면 막 숨 막힐 것 같고, 요거는 되게 훌렁훌렁 해가지고 쓰기도 편하고 숨쉬기도 편하다고 할머니께서도 90이 넘어가는 제품을 쓰면은 막 답답해서 숨쉬기가 너무 곤란하다고 불편을 호소하는 걸 들었었어요. 근데 요거는 가려지는 건 가려지되 숨쉬기도 편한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위생적으로 관리도 많이 해서 좀 안심하고 구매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부되는 마스크들은 유튜버 꽁지 구독자 일동이라는 이름으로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아는 유튜버 분들을 조금 지목을 할까 해요. 유튜버 영주님, 달림님, 다린님, 에바님, 분들을 지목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꽁무니 분들도 함께 공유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SNS나 아니면 커뮤니티에 위 링크와 함께 해시태그 유튜버 마스크 기부 캠페인 하셔서 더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기부하는 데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점점 잠잠해지고 있었잖아요. 잠깐 또 이렇게 푹 튀어가지고 우리 모두 놀라기는 했지만 우리 코로나19 문제로 다양한 곳에서 노력하고 계시는 우리 의료진 분들과 버티고 계시는 분들도 모두 모두 끝까지 우리 힘내가지고 안전한 대한민국의 그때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클럽 가고 싶으시더라도요, 조금만 참고 집에서 이렇게 dress up하고 놀아요.
아, 그럼요.
누가 이렇게 100명, 200명 뭐 누가 그러래 누가. 이태원 클럽 특성상 신원을 밝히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 많다고도 들었어요. 검사 받으시고 모두들 코로나19 방역에 문제에 힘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요, 부탁이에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즐거운 삶을 사세요! 집에서.